성명서. 우리는 문재인 정권의 출범에 즈음하여 새로운 정권의 성공을 희망하였고, 문 대통령이 표명한 사람이 먼저다라는 기치에 걸맞는 새로운 한국 사회의 탄생을 기원하였다. 그러나 집권 사 년 차에 접어든 현재에 이르러 대한민국을 구성하는 평범한 국민들을 향하여 그간에 이어온 일련의 비정상적인 상황을 있는 그대로 직시할 것을 촉구하는 바이며, 우리 자신이 민주국민으로서의 합리적인 이성을 토대로 삼아 냉철한 판단하에 국가의 장래를 결정지을 것이라는 점을 자각하기를 희망하며 다음 몇 가지를 실천하여 주기를 촉구한다. 첫째, 검찰 개혁이라고 하지 말라. 정부가 하는 개혁은 그 목적이 국리와 민복에 있어야 개혁이라고 말할 수 있다. 검의 칼로 상대편을 찌를 땐 박수치더니 제 편을 찌르니까 수족을 잘라버리고 항명운운하며 정당한 수사를 봉쇄한 것을 개혁이라고 한다면 개혁의 정명을 욕되게 하는 일이다. 그런 것은 검찰 장악이라고 해야 바른 표현이다. 둘째, 어, 국민을 편가르지 마라. 소위 팔일오 광복절에 광복회장이라는 김원웅 씨가 경축사를 통해서 친일파 청산 나가서 파묘까지 거론하면서 박정희 백선엽을 친일 인사로 몰아서 과거사 청산을 꺼내들었다. 본인은 정작 박정희 공화당 정권하에서 사무처 요원으로 근무했고 전두환 민, 민정당 정권하에서 조직국장이라는 요직까지 한 사람이 생계형이라는 치졸한 변명까지 하면서 그런 경축사를 했다는데, 내가 하면 노면수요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내로남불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어쩔 수 없이 일본 정부하에서 공부해야 하는 신세인데 이걸 가지고 일본 앞제비라고 한다면 누가 친일 아닌 사람이 있겠는가. 박정희 전 대통령은 과도 있지만 오늘의 삼만 불 국민소득과 십 대 경제 선진국을 만드는 토대를 만드는 것에 누가 부인할 사람이 있겠는가.
또한 백선엽 장군은 육이오 사변의 공산당을 막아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킨 일 등 공신이 아닌가. 이제 우리는 과거의 아픔을 보듬어주고 위로하면서 미래로 나아가야 대한민국의 앞날이 밝아질 것이다. 제발 여야 정치권은 이제 분열과 갈등을 일삼는 정쟁에서 벗어나 대화 협상, 양보와 타협하는 수준 높은 상생의 정치 풍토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란다. 셋째, 정도의 정치를 하라. 지금까지 일반 대중에게 인기 있는 문학의 유명 인사들이나 영화, 드라마 등을 통하여 특정한 방향의 정치적인 적개심을 생성하여 왔으며 스스로 철기군을 표방한 몇몇의 여당 지지 인기인들이 발언은 정의로운 과정을 무시하는 크롬웰이라는 독재 정치인이 철기군이라는 소수의 훈련된 친위부대를 동원하여 공포정치를 일삼았다. 영국 사회를 오, 육 년 동안 편가르기에 의한 갈등 사회로 몰아붙이며 수많은 국민들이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다는 것을 상기하길 바란다. 팔일오일 사랑의 제일교회 광화문 집회는 코로나십구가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집회를 강행한 전광훈 목사를 비롯한 집행부의 잘못이 크다. 그러나 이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것 또한 바람직하지 못하다. 이는 여야를 떠나 지금은 방역에 우선을 두고 국민 건강의 안정을 지키는 것이 정부와 정치권의 책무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세계의 모든 역사를 통틀어 볼 때 기만에 의한 포퓰리즘의 역사는 오, 육 년을 넘기지 않는다. 역사적으로 위기 기간을 넘긴 적은 없다. 앞서 열거한 세 가지만이라도 지켜주기를 사단법인 국민통합 삼만여 명의 회원들의 이름으로 염원을 담아 합리적인 자각을 촉구한다. 사후 어떤 감성적인 이벤트로도 이러한 요구를 회피하는 것에 대하여 절대 동의하지 않는 것을 천명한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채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유일한 선이라고 간주를 하고 있다면 이것은 더 이상 민주주의가 아님을 명심하기를 바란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육일 사단법인 국민통합 회원일동.